네. 에이, 깜짝.
대장님, 모든 냉각시설의 정확한 위치를 탐색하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찾았습니다. 냉각시설 좌표를 지도로 전송하겠습니다.
빌어먹을. 정거장 전체가 꿈틀거리고 있잖아.
건설로봇 준비 완료.
냉각시설만 날려버리면 다 해결돼. 정거장이 불타오르면 그 위에 있던 것도 전부 죽을 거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듣고 있어요.
말씀하시오, 사령관. 안 좋은 일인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야, 야근이다. 무슨 일이죠?
부속 건물 완성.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제가 봐드리죠.
무슨 일이요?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뭔 일 있어요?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예.
엔진 소리 죽이는데? 뭐라고 하셨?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예, 대장. 네, 네.
한바탕 쓸어볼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전장으로 보내.
듣고 있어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후방 지원 대기 중.
마음대로 하세요. 야, 야근이다.
이상. 엔진 소리 죽이는데?
한바탕 쓸어볼까? 전투를 위해 태어난 한바탕 쓸어볼까? 승리한.
뭐라고 하셨죠? 엔진 소리 죽이는데?
기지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아, 그렇소.
후방 지원 대기 중.
다음은 누구니? 출동 준비 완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이번엔 확실하겠지.
엔진 소리 죽이는데? 엔진 소리 죽이는데?
내게 맡기시오.
이상무. 엔진 소리 죽이는데? 엔진 소리 죽이는데?
에이, 깜짝이야. 예, 알았다고요.
뭐라고 하셨죠?
지상이든 공중이든 다
수신 중. 진입 중. 확실히 끝내죠. 맡겨주세요. 알았다, 오바. 좋았어. 엔진 소리 죽이는데? 엔진 소리 죽이는데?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에이, 깜짝이야.
간단하군요.
지상이든 공중이든 다 좋습니다.
이상무.
전쟁 시.
네?
듣고 있어요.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통신 상태 양호. 수신 중.
뭔 일 있어요? 라자.
이상무. 네? 알았다, 오바.
한바탕 쓸어볼까?
듣고 있어요.
전쟁을 시작할까요?
통신 상태 수신 중. 출동 중. 지옥으로 보내주. 확실히 끝내죠.
사령관님, 배출구에서 떨어지십시오. 감지장치를 보니 뮤탈리스크가 가득합니다.
그렇게 하죠.
반응로가 달아오른다. 어서 움직여!
네, 갑니다.
대장님, 이제 거길 벗어나십시오.
듣고 있... 엔진 소리 죽이는데?
안 좋은 일인가요?
수신 중. 뭐라고 하셨죠? 이상무.
에이, 깜짝이야. 뭔 일 있어요?
한바탕 쓸어볼까?
전장으로 보내주십시오.
통신 상태 양호. 엔진 소리 죽이는데?
배를 버려라.
그 정거장에선 대규모 공중병력이 감지됩니다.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갑니다. 에이, 깜짝이야. 뭔 일 있어요?
그 정거장엔 지상병력이 많습니다, 대장님.
엔진 소리 죽이는데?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건설로봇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안 좋은 일인가요? 예, 후방 지원 대기 중.
한바탕 쓸어볼까?
엔진 소리 죽이는데?
진입 중.
통신 상태 양호.
전쟁을 시작할까요?
네? 터빈 출력 최대로. 간단하군요. 확실히 끝내죠. 네, 갑니다.
이제 나오는 게 좋겠습니다. 서두르십시오.
진입 중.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네.
엔진 소리 죽이는데?
야!
네? 맡겨주세요. 알았다, 오바. 출동 중. 이상무.
전장으로 지상이든 공중이든 다
업그레이드 완료.
한바탕 쓸어볼까?
확인 완료.
전투를 위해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예, 예. 예, 예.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수신 중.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한바탕 쓸어볼까?
엔진 소리.
안 되겠는데요.
한바탕 쓸어볼까?
시키면 해야죠. 네네. 예, 예, 대장.
이상무.
변신 시스템 작동 준비. 물론이.
뭐라고 하셨죠?
한바탕 쓸어볼까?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Mayday, Mayday.
전투를 위해
듣고 있어요. 파워부어 주겠어.
베스핀 간헐천이 고갈되었습니다.
확인 완료.
한바탕 쓸어볼까? 혼자서 버겁습니다.
대장님, 이제 거길 벗어나십시오.
간단하군요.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혼자서 버겁습니다. 변신 시스템 작동 준비.
이상무. 수신 중.
네. 안 좋은 일인가요?
뭐라고 하셨죠?
전장으로.
네? 엔진 소리 죽이는데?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엔진 소리.
한바탕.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어요.
전투를 위해 태어났다. 변신 시스템.
이상무. 수신, 네? 확실히 끝내죠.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았다, 오바. 진입 중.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바탕 쓸어볼까?
장전 완료.
베스핀 간헐천이 고갈되었습니다.
출동 중.
전쟁을 시작할까요?
뭐라고 하셨죠? 확인.
지성이든 공중이든
엔진 소리 죽이는데? 뭐라고 하셨죠?
전장으로 보내주십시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쟁을 시작할까요? 지성이든 공중이든 다 좋습니다. 변신 시스템 작동 준비. 변신 시스템 전쟁을 시작할까요?
통신 상태 양호. 간단하군요. 어디 한번 놀아볼까? 간단. 터빈 출력 최대로. 네, 갑니다. 그렇게 하죠. 맞춤. 메이데이, 메이데이. 맡겨주세요. 확인 완료. 어디 한번 놀아볼까? 터빈 출력 최대로.
혼자서.